이때 날개뼈를 쭉 앞쪽으로 밀어내 주시면서
안녕하세요. 물김치TV 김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거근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이전에 올렸었던 영상 중에 전거근 운동이 있긴 했는데 생각보다 그 운동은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의 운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가 좀 벅찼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와중에 이 선생님의 인스타를 보다가 전거근 운동 올렸었던 영상 있잖아요.
네.
제가 그거 보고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 그 운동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작은 미니볼 같은 마사지볼이 있으시면 팔에 끼워주셔야 운동 효과가 조금 더 많이 생기시니까 꼭 집에 볼이 없으셔도 수건이 있으시면 수건 말아주시거나 아니면 페트병도 상관없어요. 조그만한 페트병 가지고 오셔서 팔꿈치에 끼워준 상태에서 전거근 운동 들어가 볼게요. 천천히 우리 팔꿈치에 볼이나 우리 수건을 끼워주신 상태에서 호흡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우리 팔을 위로 뻗어주실 건데 이때 날개뼈를 쭉 앞쪽으로 밀어내 주시면서 쭉 올려내 주실 거예요. 올리시면서 우리 전거근이 인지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 겨드랑이 위쪽에 근육 한번 쭉 눌러서 확인해 보시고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팔 내려주실게요. 호흡 다시 천천히 내쉬는 숨에 후 날개뼈를 쭉 밀어내 주시면서 팔을 쭉 올려내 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이 동작을 하셨을 때 혹시 위로 올리셨을 때 통증이 좀 있으신 분들은 각도를 나눠서 살짝 대각선으로 진행해 주셔도 되시고 옆으로도 같이 진행이 가능하시니까 본인이 맞는 각도 맞춰서 앞쪽으로도 한번 진행해 주시고 대각선 아니면 옆으로도 한번 진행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집에서 하실 때 한 10번 정도 3세트 하셔서 인지가 잘 안 되시면 여기 계속 만져보시면서 움직이기를 권해드리고 있고, 아니 인지가 되신 분들은 앞쪽에 선생님이 해주신 전거근 운동 같이 진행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크게 기구도 필요 없으시고 집에서 하시기도 쉬운 동작이기 때문에 어깨가 많이 아프시거나 우리 목 통증 있으신 분들 한 번씩 집에서 따라해 주시면 정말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전거근 운동, 저도 굉장히 강조하는 운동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 하셔서 건강한 어깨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한 동작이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